김청지님?
아, 반갑습니다.
네, 꼰대 아저씨님?
예, 반갑습니다.
잠깐만, 꼰대 아저씨님?
예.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나가 그 육십팔 년생 닭띠예요.
육십팔 년생이요?
그 방금 누구 어르신 하시는데 웃었노?
제, 제, 죄송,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잠깐만, 그러면 쉰다섯 살.
죄송합니다.
예, 맞습니다.
<laughs> 우와.
어, 이, 토크온 어떻게 배우신 거예요?
혹시 아드님, 딸내미 있어요?
저랑 서른 살 이상 차이 나시는데, 저분? 진짜.
그 서른 살 이상 차이 나신다, 뭐 나이가 어떻게 됩니까?
어, 저는 스물한 살입니다, 아버님.
예.
스물한 살.
어, 네, 아버님. 스물한 살입니다.
그 내가 그 아들 같아서 하는 말인데 배우면은 뭐 높고 낮고 누가 하고 말고 이런 게 없어요.
네, 아버님. 아, 아버님, 저 근데 저 취직해가 잘 살고 있습니다, 아버님.
네, 꼰대 아저씨님은 어떤 일 하세요?
그 출, 그 나는 그 아들 딸내미 전부 다 뭐 장가 보내고 뭐 집에서 적적하게 있고. 근데 그 방장님, 그 직업을 물어보기 전에 어른이 먼저 물어보기 전에 본인의 직업을 먼저 얘기하고.
예.
<laughs>
<laughs> 아, 저는 이제 학생이고요.
예예예. 그렇지, 그렇지. 어.
진짜 같은데? 네.
누구 어른 계시는데 드럼을 꺽꺽하고 이거 뭐 주라기 공원도 아니고.
아, 존나 웃기. 이 자식이, 그 어르신 계시는데 그 트름을 그렇게, 어, 버릇냐모르는 새끼고, 어른이, 씨.
그러니까.
어르신, 이거, 이거 진짜 성공, 이거 한 번만 해주세요, 성공.
예.
성공?
왜, 왜?
아, 빨리 성공 한 번만 해주세요, 성공.
그 어른 뭐 부탁할 거 있으면 공손하게 부탁을 해야지. 입에 뭐 조물조물 씹으면서 막, 어?
성공 한 번만 해주세요, 성공.
뭐 동네 친구한테 시키는 것처럼 말이야. 예? 애인이 그 나 때는 말이야.
아, 아.
저런 아들 그, 어?
아, 진짜, 아, 진짜.
아저씨!
아, 아버님, 아버님, 아유, 막걸리, 아유, 술 넘, 술, 오, 과음 하셨네, 과음, 진짜, 아버님 좀
아, 좀 성공 한 번만 해주세요. 아.
세상 그냥 참 좋아졌다.
진정하세요. 아, 아, 아버님, 막걸리, 아, 아버님, 진정하세요, 아버님.
내 진짜 성질 많이 죽었어요.
아이고, 왜 그러세요?
아니.
아, 그 아버지 나이가 몇 살이시라고요?
처음 들어오는 친구예요 지금.
아, 저 그, 그 까먹었어가지고, 제가 바보여서 까먹었습니다.
그 어른 말씀하시면 그냥 뭐 머릿속에 깊이 이렇게 좀 저장을 해놓고 해야지.
아. 아유, 제가 그러면 다들 기억을 살려가지고 맞춰보겠습니다. 수, 어, 수친 다섯 살?
육십여덟이에요.
육십여덟이라고요?
네.
아, 됐다, 됐다.
나이가 바뀌시네요?
아니, 육십팔 년생이라 하셨는데 육십여덟 살이라고요?
육십팔 년생 아니세요?
오십오라며요.
음.
그 어른이 말 실수를 할 수도 있는 거지.
잠깐만.
그거를 갖다가 꼬투리를 꽉 잡고 이거 뭐 동네 친구한테 하는 것도 아니고.
아니, 이게 대통령 아니에요. 아, 아, 알겠어요.
아, 아버지, 아, 아, 장난이죠, 아버지, 진짜.
아, 진정하세요.
그, 그 방장님,
아,
네, 말씀하십시오.
저렇게 어른 말하는데 이렇게 꼬투리 잡는 친구들은 강퇴를 해야지. 그렇게 그 어른은
아, 아버지, 아, 아버지 진정하세요. 아버지 진정하세요.
그 뭐야?
가만히 보고만 있으면
아, 진정하세요, 진정하세요. 아, 진짜, 어, 이거 장난, 장난. 아,
이 방에
잠깐,
아니, 장난이지.
오달수 있어요, 저게?
잠깐만, 잠깐만, 아니.
아, 오달수?
이 방에 오달수,
오달수.
오달수.
오달수가 있네, 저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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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옷 다줄 거 아니고, 안 지금 얘기를 하는데.
아버지 장난이죠.
그래서 이 달수 씨 반갑습니다.
아, 말 뭐야.
서도철
아, 개신기하네.
그 꼰대 아저씨 숨은 쉬고 있는 거죠?
옆에 가습기 많이 틀고 있어요. 그래서 그 근육이 좀 떨어져서 가습기에다 프로틴을 좀 넣고 이렇게 틀고 있는데.
네.
그 괜찮은 방법이네요, 저게.
잘할 것 같아.
그 임창정이야.
그 달수야 반갑다.
그래, 회사 다니세요?
아, 저 회사 다니고 있습니다. 예.
어, 그 출근이 몇 시에요?
출근 이제 열 시에 합니다. 열 시. 예, 아침 열 시에 하고 있어요.
그럼 딱 열 시까지 때 맞춰서 도착을 합니까?
아, 당연하죠. 아저, 아, 당연하죠.
세상 좋아졌다.
예.
나 때는 열 시까지면은 여덟 시까지 출근을 해가지고.
그, 아, 이거 언제적, 아, 이거 언제적 사고식 간념입니까?
아, 진짜 맞아.
예.
미리 가가지고 사장님 자리 청소하고 옥상 가서 담배째 배우고 화장실 청소도 싹 해놓고 사장님 오는 거 발 닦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아이.
아, 시끄러워.
저, 저, 저 어른 말씀을 방장아 뭐하노 저는.
그, 아저씨, 아저씨 진정하세요. 아, 아저씨 진정하세요. 저 친구 어려가지고 뭘 모르나 봐요.
조금만 진정 좀 해줘요, 저기.
어려가지고. 예.
알겠어요?
요새 아들은 뭐다 애사심이 없다. 애사심이.
마음을 사로잡는다?
여보세요, 거기 잘 지내니 오랜만이야 내 사랑아.
오, 뭐야? 오. 내가 하고 싶은 일도 아니고 내가 의미를 찾지도 못하겠고 그냥 약간 시간을 그냥 버리면서 돈으로 바꾸는 느낌?
자동매매님은 딱 보니까 회사에 대한 애사심이 없어.
뭔 개소리야 이거는 또.
나 때는 말이야, 어떻게 하면 우리 회사를 더 키울까, 어떻게 하면 내가 말단 사원이지만 열심히 해가지고 회사를 좀 더 대기업으로 만들까, 이런 생각밖에 없었는데 젊에서 고생은 사서도 한다 그랬습니다. 예?
그게 이제 구십 년대까지 통하던 얘기.
그, 그, 그 요령 피울 생각이 하고 말이야. 내 그 진짜 성질 많이 죽었다 진짜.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는 시대라서 패시브 인컴을 빨리 만들어가지고 만드는 게 요즘 트렌드예요.
그, 그 어른 말씀하시는데 그냥 따박따박 안 질려고 안 질려고 생각밖에 없네. 그 당신보다 힘든 사람 세고 셌어요. 배우자고는 정신이 없네.
네, 꼰대 아저씨는 무슨 일 하세요?
건데.
저는 백수입니다.
<laughs> 회사 생활 해본 적은 있죠?
어, 내가 볼 때 없어. 제가 좋아하는 고래 퀴즈 같아요. 몸무게가 이십이 톤인 암컷 향고래가 오백 킬로그램에 달하는 대왕 오징어를 먹고 여섯 시간 뒤 일 점 삼 톤짜리 알을 낳았다면 이 암컷 향고래의 몸무게는 얼마일까요?
어른이 먼저 성대모사 안 했는데 그냥 먼저 그냥 성대모사 해버리고.
아유, 병신.
그러니까
뭐라고요?
죄송합니다.
꼰대 아저씨 우영 어떻게 한대?
죄송합니다.
어쨌든 그 우영우의 그 동투더 구투더라미 동그라미, 우리 때는 말이야 동그라미 같은 그 버스 토큰밖에 없었다고. 이제 삑삑 소리 누구 누구 들어온다, 누구 들어와요.
그러니까 여기
와이프, 와이프.
인사 한번 시켜주세요 와이프.
아이, 혼나.
인생의 진리를 아시는 어르신이 있다고 딱 말씀해 주시면 제가 바로 또 상담해드릴게.
왜 맞지 맞지.
안녕하세요.
예, 그 와이프분, 네, 반갑습니다. 어디 갔다 오셨어요?
일하고 왔어요.
우리 그, 그 자동매매님이 어떻게 뭐 저녁상이라도 좀 차려놓으셨나?
아이, 그렇지 않네요.
저 양반 저거 저거 옛날 같으면 말이야, 어? 부인 오면은 따박따박 팔첩 반상을 내놓고 이래야 되는데
되게 유명하신 분이랑 대화하다니. 아, 영광이에요.
영혼이 전혀 없습니다. 자동매매니 soulless 자도 아니고 말이야. 예? 코 좀 풀자, 코 좀.
그 코를 그렇게 불어 이 새끼야.
반장님.
안녕하세요, 아저씨.
가만히 뭐 하세요 도대체?
예, 반갑습니다.
반장님.
어, 뭐야, 저.
일탱이가 뭐예요, 방장?
원빈 장동건 이래 돼 있는데 나 때는 말이에요, 이영하랑 이경영 이 둘이가 양대 산맥이었어.
그럼 이경영 성대모사 한번, 이경영 성대모사 한번 해주세요.
이경영 씨 나와갖고 딱 로맨스 말투로 뭐라고 했냐면, 이 새끼.
오.
그 뭐 나 때 뭐 익숙한 걸 하면은 회사 출근해서 그 사장님 커피에 설탕 두 숟갈에 블랙으로 한 게 그게 익숙한 거였고.
네. 가요.
예, 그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그 내가 방제를 보니까 그 나 때는 말이야, 게임하면은 이 공기놀이 뭐 줄 남기 막, 막 말뚝박기 이런 밖에 없었는데, 근데 뭐 사이버 세상에 이렇게 뭐 노닥거리고 이런 것보다는 아무래도 밖에 나가고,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됩니까?
아, 예. 아, 스물한 살입니다.
제 딸내미 같아서 하는 말인데 그 시집은 언제 갈 거예요?
네. 아, 근데 저 아빠 같아가지고 하는 말인데, 그, 언제 주무세요?
예. 어른 말씀하시는데 구
아빠 같아서 이제 물어본 거예요. 귀여우셔서.
그래요. 끼잉 끼잉. 빨리빨리 말이야 시집을 가가지고 일단 어르신을 먼저 이렇게 어머니 아버지 먼저 챙겨드리고, 이게 중요한 거예요. 뭐 피파하고 이렇게 노닥거릴 시간이 없어. 봐라, 딱 그 남편감 만들어라 해서 닉네임 그렇게 만든 거 아니에요. 시, 시, 시작. 그 요즘 애들은 근성이 없어요. 어른이 말씀하시는 따박따박 말 듣고 그런 건 모르겠고 내가 해봐서 하는데 보고 또 보고 다 잘 되라고 하는 소리인데 내가 꼰대라고 하는 소리도 있어요. 근데 어른이 말씀하시면 예 하고 듣는 건데 그냥 아니요 하고 들으면 안 되고 예 하고 듣는 건데 그냥 예 하고 아니요 예 하고 예 하고 예 하고 듣는 건데 예 하고 듣는 건데.